이번 시간은 교량 모델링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vit을 실행시켜주세요. Revit의 버전은 이천십오 버전으로 실행시키시면 화면과 같이 초기 화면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저희는 구조 템플릿을 열고 교량 모델링 실습을 하, 해야 되는데요. 여는 방법은 프로젝트 아래에 있는 새로 작성이라는 버튼을 클릭하시면 템플릿 파일을 구조 템플릿으로 클릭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바뀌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프로젝트 아래에 있는 구조 템플릿을 클릭하셔도 바로 들어가게 되고, 또 다른 방법은 응용 프로그램 R 버튼을 클릭하셔서 새로 만들기라는 버튼을 누르고 프로젝트를 클릭하셔도 아까 새로 작성과 동일하게 새 창이 뜨면서 구조 템플릿을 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구조 템플릿으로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남측면도로 가서 레벨을 먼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쪽 면도로 가는 방법은 입면도에서 남쪽을 더블 클릭하시거나 또는 평면 view 상에서 남쪽을 더블 클릭하시면 남쪽 view로 올 수 있죠. 이제 여기서 레벨 이는 지워주시고 경고창에 뜨시면 레벨 이 view와 레벨 이 해석 view가 모두 삭제되는 것을 알려줍니다. 여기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프로젝트 탐색기에 레벨 이와 레벨 이의 해석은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레벨 일만 남겨둔 남쪽 입면도에 남측 면도의 CAD 링크를 링크시켜 보겠습니다. 리본 탭에 삽입 탭에 있는 링크 패널에 CAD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고 가지고 있는 도면에 남측 면도를 클릭하셔서 현재 view만에 체크를 해주시고 위치는 자동 원점 대 원점으로 맞춰주세요. 그러신 다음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게 되면 CAD 도면이 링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CAD 도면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핀 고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핀 모양을 한 번 더 클릭하게 되면 이 도면이 움직이게 되고요. 다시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핀 고정이 되어서 도면이 고정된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이제 레벨을 정렬해 볼 텐데요. 우선 저희가 레벨 일만 남겨둔 상태로 남겨두었었죠. 지금 CAD 도면이 공일 교대 기초로 레벨 영의 기준을 잡고 있는데요. Revit 레벨도 영으로 지금 교대 기초와 레벨이 맞춰져 있죠. 그럼 나머지 교각 기초와 구체 상단, 흉벽 상단도 레벨을 맞춰보겠습니다. 맞추시는 방법은 구조 탭에 가셔서 기준이라는 패널이 있습니다. 여기서 레벨을 눌러주시면 그리기 패널이 하나 생성이 되었어요. 지금 그리기 모드가 생성이 되었는데요. 지금 저희가 클릭해져 있는 것은 선이고 그 옆에 있는 것은 선 선택입니다. 이 차이점이 뭐냐면 선을, 선, 선을 선택해서 레벨을 긋는 것은 사용자가 임의로 그을 수 있는데요. 그 옆에 있는 선 선택은 스냅이 잡히는 라인을 클릭해주면 그 상태로 바로 레벨이 그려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선 선택으로 흉벽 상단도 교각 기초도 맞춰주세요. 맞춰주신 다음 그리기 모드에서 나오시려면 이에스씨를 두 번 눌러줍니다. 눌러주신 다음 구체 상단 레벨을 Revit에선 레벨 삼 레벨을 클릭해주세요. 클릭해주시면 지금 레벨이 레벨 오와 레벨 사가 같이 연관되어 있죠. 이 실선으로 연관되어 있고 잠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뜻이 뭐냐면 이 동그라미를 클릭하시고 좌우로 끌어주신, 끌어주시게 되면 이 레벨 사와 레벨 오도 같이 움직이게 된다는 뜻인데요.
나머지 레벨 일도 같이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까지 맞춰주시면 이제 같이 레벨 일도 움직이게 되죠. 이렇게 만들어주신 후 레벨 이름도 도면과 같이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각기초를 먼저 수정해 볼 텐데요. 레벨 오를 클릭해 주시고 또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수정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서 도면과 동일하게 공공 다시 교각기초로 바꿔주세요. view의 이름을 바꾸시겠습니까? 라는 경고창이 뜨면 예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게 되면 우측에 프로젝트 탐색기에 있는 구조 평면 아래에 영영 교각기초라는 이름이 생성되었습니다. 다른 것도 동일하게 레벨을 수정해주세요. 다 바꿔주셨으면 우측에 프로젝트 탐색, 프로젝트 탐색기에 이름이 바뀐 것을 확인하신 후 이제 교각기초의 평면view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각기초의 평면view를 들어가시려면 프로젝트 탐색기에 있는 영영 교각기초로 들어가시는 방법도 있고, 남쪽 view에서 영영 교각기초의 삼각형 헤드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교각기초의 평면view로 들어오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교각기초 평면view에서 CAD 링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탭에 들어가셔서 CAD 링크를 눌러주세요. 누르신 뒤 기초 평면도를 클릭하시고 현재 view만에 체크를 하신 다음 자동 중심 대 중심이 아닌 원점 대 원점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열기를 눌러주면 CAD 도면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CAD 도면을 한 번 더 클릭해 보시면 핀 고정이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이에스씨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다음 그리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는 구조 탭에 기준이라는 패널에 그리드가 있죠. 이 그리드를 클릭해주세요. 클릭하시면 그리기 모드로 패널이 바뀌게 되는데, 여기서도 아까 제가 했었던 선 선택으로 그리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 일 라인에 일을, 이 라인에 이를, 삼 라인에 삼을, A 라인에 사를 넣었는데요. 여기서 사, 숫자 사 부분에 클릭을 한번 하시게 되면 수정 모드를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수정 모드에서 A, 그리드 A로 바꿔주시길 바랍니다. 그리드 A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 이에스씨를 두 번 누르면 그리, 두 번 누르면 그리기 모드에서 나오시게 되죠. 그럼 일단 그리드는 완성되었으니 나머지 레벨에 CAD 도면을 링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교대 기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대 기초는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교대 기초로 오게 되죠. 이제 여기서 CAD 도면을 링크시켜야 되는데요. 링크시키는 방법은 아까 교역 기초와 동일하게 삽입 탭에 가셔서 CAD 링크를 클릭하시고 이번엔 기둥 평면도를 클릭하신 다음 현재 view만에 체크 확인을 하시고 이번에는 중심 대 중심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지금 그리드가 CAD 도면과 맞지 않죠? 이걸 먼저 수정해서 그리드를 정렬시켜 보겠습니다. 수정하는 방법은 수정 탭에 리본 패널에 있는 수정 탭을 클릭하신 다음 수정 패널에서 맨 첫 번째 아이콘인 정렬을 눌러주세요.
정렬을 누르신 다음 원하는 위치의 그리드를 클릭해 주시고 옮겨야 할 도면을 클릭해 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지금 그리드가 정렬이 되어 있죠. 나머지, 저, 나머지 그리드는 정렬이 다 되었기 때문에 정렬 모드에서 나오려면 이에스씨 두 번을 눌러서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가지고 온 도면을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핀 고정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핀 고정을 하시려면 다시 수정 패널에 이 핀 모양을, 마우스가 가리키는 핀 모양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면 도면을 잠그는 표시가 생성이 되죠. 그리고 이에스씨 두 번을 눌러주시면 핀 고정이 된 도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른, 다른 평면 view도 해볼까요? 오른쪽에 가셔서 프로젝트 탐색기에 있는 구체 상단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한 구체 상단의 평면 view로 지금 오셨는데요. 이제 여기서 다시 삽입 탭에 CAD 링크를 누르시고 이번에는 구체 상단 평면도를 클릭하신 다음에 현재 view면에 체크를 해주시고 이번에 위치를 수동 원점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수동 원점으로 위치를 잡으신 다음 열기를 눌러주세요. 지금 마우스 커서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 CAD 도면이 따라오게 되죠. 그렇지만 바로 Revit의 그리드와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임의의 한 곳에 떨어뜨려 놓겠습니다. 클릭하게 되면 CAD 도면이 고정이 되죠. 여기서 정렬을 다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탭에 수정 패널에 있는 첫 번째 정렬이었죠. 이번엔 단축키를 사용해서 정렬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한번 아이콘을 마우스 커서에 갖다 대면 에이엘이라고 되어 있죠. 정렬은 에이엘로 단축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키보드에 에이엘을 치신 다음에 지금 마우스 커서가 모양이 바뀌었죠? 정렬 모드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제 옮기고 싶은 그리드 일 레벨에 먼저 클릭을 해주시고 도면의 레벨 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일과 일이 맞춰져 있죠? 그리고 그리드 A, Revit에 있는 그리드 A를 먼저 클릭해주시고 옮겨야 할 도면의 그리드 A를 클릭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그리드가 정렬이 되죠. 그럼 정렬 모드를 나와서 핀 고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 이 번으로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면 도면이 잡히게 되는데요. 이때 클릭을 해주시고 핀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 고정은 수정 탭에 있는 수정 패널에 이 핀 모양인데요. 이 핀 모양은 단축키로 피엔입니다. 이 상태에서 도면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피엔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핀 고정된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흉벽 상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흉벽 상단의 구조 평면 view에 왔는데요. 그럼 다시 삽입 탭에서 CAD 링크를 누르신 다음 흉벽 상단 평면도를 클릭해 주시고 현재 view만에 체크를 하신 다음 이번엔 위치에 기준점을 하시고 수동 기준점의 위치를 바꿔주신 다음 열기를 눌러주세요. 아까 수동 중심과 동일하게 기준점도 마우스 커서가 같이 도면에 따라다니죠. 이것도 임의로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해주신 다음 도면이 놓아진 걸 확인하시고 이번엔 바로 단축키로 이용해서 에이엘 해주신 다음 그리드를 클릭하시고 도면에 있는 그리드 일을 클릭하시고 그리고 Revit에 있는 그리드 A를 클릭하시고 또 도면의 그리드 A를 클릭하시면 바로 정렬이 완성이 되죠. 정렬 모드를 나가시려면 이에스씨 두 번을 눌러주세요. 그러신 다음 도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핀 고정을 시켜야 되죠. 핀 고정은 피엔 버튼으로 단축키 피엔 해주시면 핀 고정이 자동적으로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